당뇨가 시작되면 반드시 나타나는 신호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당뇨는 혈당이 높아지면서 소변으로 당이 나오는 것인데요. 당뇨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만성 합병증을 겪고 있을 정도로 무서운 병입니다. 혈관에 연결된 모든 곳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잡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놓치기 쉬운 당뇨의 위험 신호 여섯 가지와 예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가 시작되는 신호 첫 번째는 배고픔입니다. 음식물을 통해 섭취한 포도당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해서 평소보다 배고픔을 심하게 느끼게 되는데요. 더 자주 먹게 되기 때문에 갑자기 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당뇨는 비만일 경우에 잘 걸린다는 것 알고 계실 텐데요. 당장 비만이 아니어도 최근에 살이 급격하게 늘고 있다면 혈당이 더 높아져서 오히려 심한 당뇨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만 더 많이 먹지 않고 평소대로 먹었는데도 살이 계속 빠지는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식단 조절이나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 감소가 일어난다면 인슐린 기능 저하 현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지방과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보충하는 경우에 갑자기 살이 빠질 수 있으니 잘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신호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당뇨가 시작되는 신호 두 번째는 잦은 소변입니다. 혈당이 높아질 경우 신장이 과도한 포도당을 배출하려고 애쓰는데요. 수분을 더 많이 배출하기 위해 소변 횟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자주 깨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갈증도 심해져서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이런 증상을 느낀다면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뇨가 시작되는 신호 세 번째는 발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신경 손상이 진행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부위가 발입니다. 발에서 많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혹시 평소에 손발을 자주 주무르는 행동을 하지 않는지 생각해 볼까요? 발이 이유 없이 저리거나 찌릿한 느낌이 드는 경우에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다가 발에 힘을 줬는데 쥐가 나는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뇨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상처 치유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작은 상처도 쉽게 낫지 않고 오히려 염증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발에 난 상처가 오래 지속된다면 혈당이 높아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으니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뇨의 신호 네 번째는 가려움증입니다. 당뇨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쉽게 세균에 감염되고 피부도 금방 건조해져서 심한 가려움증을 겪게 됩니다. 미열을 동반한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민감하신 분일수록 혈당이 높아지면 미열과 함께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당뇨가 시작되는 신호 다섯 번째는 만성 피로입니다. 혈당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면 몸이 에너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서 쉽게 피로를 느끼는데요. 충분히 잘 쉬었다고 생각했는데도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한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잘 챙겨 먹었는데도 힘이 없고 무기력함을 쉽게 느끼게 되는데요. 포도당이 소변으로 계속 배출되기 때문에 피곤함을 더 느끼게 되니 이럴 경우에 당뇨 초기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당뇨의 신호 여섯 번째는 시력 저하입니다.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 눈에 있는 미세혈관을 손상시키는데요. 이때 눈이 자주 침침해집니다. 왼쪽 오른쪽 눈 번갈아 가면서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요. 노안이 온 거겠지 생각하고 방치하실 경우에는 시력까지 상실할 수도 있으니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가보셔야겠습니다. 말씀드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병원에 가셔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건강한 식습관으로 바꿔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당뇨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최고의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당뇨에 좋은 최고의 음식 첫 번째는 깻잎입니다. 깻잎은 장아찌로 먹어도 맛있고 쌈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깻잎을 드시는 것은 당뇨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깻잎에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한데요. 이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고기 드실 때 상추만 싸서 드셨던 분들은 깻잎도 같이 드시는 것이 더 좋겠고, 냉장고에 깻잎 장아찌가 있다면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최고의 음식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맛도 좋고 슈퍼푸드로 선정될 만큼 건강에도 좋은 채소인데요. 엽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좋은데요. 이러한 효능은 당뇨로 인한 합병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하실 때 시금치 무침을 드셔도 좋고 시금치국과 함께 드셔도 정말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아삭한 식감과 함께 맛도 좋아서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 농축액이 혈당 수치를 이십삼 퍼센트 감소하게 했다고 밝혔는데요. 당뇨약만큼이나 혈당 수치를 낮췄다고 발표했습니다. 브로콜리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데쳐서 먹을 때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데치는 과정에서 브로콜리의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브로콜리를 드실 때 아주 살짝만 데치거나 쪄서 드시면 영양소 파괴를 최대한 줄일 수 있으니 브로콜리의 영양성분을 전부 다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건강에 좋기로 유명해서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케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로 당뇨에 큰 도움을 줍니다. 우유보다도 칼슘이 많아서 뼈 건강에도 정말 좋은데요. 케일을 갈아서 천천히 씹어서 드시면 케일의 영양성분을 잘 챙기실 수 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버섯입니다. 버섯은 종류도 많고 정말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다들 좋아하실 텐데요. 버섯에는 다당체라는 게 있어서 당 흡수를 막고 인슐린 신호를 증폭시켜서 혈당을 떨어뜨린다고 입증이 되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버섯을 많이 먹을수록 당뇨 발병률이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표고버섯 갓부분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정말 많기 때문에 구워서 드시면 맛도 좋고 당뇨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있거나 단 음식은 피하는 게 좋다는 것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럴 때는 과일로 대체하는 게 훨씬 좋은 선택입니다. 당뇨에 좋은 과일도 알려드릴게요. 당뇨에 좋은 과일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 불릴 정도로 사과는 건강에 정말 좋은데요. 당뇨 관리하는데도 아주 유익한 과일이랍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펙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장에서 당의 흡수를 늦춰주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과는 드셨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되는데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과를 껍질째 먹는 것인데요. 씻어서 그대로 드셔도 좋고 샐러드에 사과를 넣어서 함께 드셔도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과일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먹기도 편하고 맛도 좋아서 많이들 챙겨 드시는데요. 껍질을 벗기지 않고 껍질째 먹는 과일이기 때문에 건강에 더 좋습니다. 당뇨이신 분들이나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에게 인슐린이 더 잘 작용하도록 도와주는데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일 등 공신인데요. 식사 후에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줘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 잘 챙겨 드시면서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과일 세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혈당 지수가 낮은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인데요. 식이섬유와 함께 수분 함량이 높아서 변비에도 좋습니다. 특히 섬유질이 풍부해서 당 흡수를 늦춰주기 때문에 식후에 혈당을 안정화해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혈당 조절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당뇨 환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드시고 양은 한두 쪽만 먹는 정도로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과일 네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은 새콤한 맛에 다이어트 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서 아침 식사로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몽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과일입니다. 저혈당 지수 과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제이형 당뇨병 환자가 먹어도 도움이 되는데요. 자몽을 드실 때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몽 껍질은 과육보다 높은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더 쓴맛이 있지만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수용성 섬유질이 많습니다. 다만 과일은 많이 먹으면 혈당이 쉽게 올라가기 때문에 양을 조절해서 적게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과일 챙겨 드신다고 과일 주스를 마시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데요. 설탕물에 가깝다고 생각하시고 과일은 그대로 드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과일뿐만 아니라 간식 드시고 싶을 때도 많으시죠? 이럴 때는 견과류를 드시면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그렇지만 견과류 역시 간식으로 드시는 만큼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당뇨는 생활습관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좋은 습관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본다면 분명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빵이나 떡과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거 잘 아실 텐데요. 가공육 또한 좋지 않습니다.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아서 혈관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는데요. 가공 과정에서 첨가되는 화학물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러니 가공육 또한 최대한 양을 줄이시거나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도 중요하고 안 좋은 음식을 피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빨리 먹는 습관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빨리 먹는 습관 하나로 인해 과식을 하게 되고 혈당과 체중이 금방 상승하게 되는데요. 체중의 오 퍼센트만 줄여도 당뇨 위험을 육십 퍼센트 낮출 수 있으니 식사하실 때 천천히 먹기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운동하는 것 또한 당뇨에 좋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운동의 당뇨병 예방은 널리 인정받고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걷기와 수영 등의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당뇨병 발생 위험이 매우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체중 감량으로 인한 혈당 조절 효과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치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집에서 가볍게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운동하면 당뇨에 좋다는 것은 많이들 아시는데요. 의외로 스트레스에는 소홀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당도 상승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하지만 규칙적인 휴식을 갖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해볼 수 있는 가장 쉬운 것부터 같이 해볼까요? 바로 심호흡인데요. 숨을 삼 초간 들여 마시고 삼 초 동안 내쉬는 걸 같이 해볼게요.
심호흡을 자주 해주시면 좋은데요. 깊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주면 가장 쉬운 스트레스 관리의 시작이 됩니다. 한 번에 다 내뱉으면 한숨 쉬는 게 되니 천천히 내쉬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놓치기 쉬운 부분이 수면인데요. 하루에 몇 시간 주무시나요? 푹 자는 것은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고 체력 회복까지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일곱, 여덟 시간은 주무셔야 혈당 조절이 원활해집니다. 자고 일어나는 시간까지 일정하게 유지하시면 혈당 관리에 더 좋으니 푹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인데요. 당뇨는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전조 증상이 당장 없더라도 가족력이 있다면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특정 유전자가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도 미리 검사를 해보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요새 당뇨 환자가 육백만 명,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은 천육백만 명으로 당뇨 이천만 시대에 들어갔는데요. 이제는 나이에 상관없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젊은 당뇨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당뇨 관리는 모두에게 중요한데요. 현재 혈당 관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나에게 맞는 식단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다고 말씀드린 음식도 드신 뒤에 꼭 혈당 체크를 해보셔서 이 음식이 어떤지 확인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드시는 음식뿐만 아니라 음식의 양도 줄여보고 먹는 순서도 바꿔보면서 혈당을 체크해 보시면 당뇨를 관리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신장 검사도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증상이 바로 나타나지 않아서 어느 단계인지 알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무렇지 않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으로 신장도 건강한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를 해야 하는 만큼 생활 습관과 함께 보약이 되는 음식들 잘 챙겨 드시면서 내일은 더 건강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을 해 놓으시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